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투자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시바이누는 그냥 혼자 노는 코인 아니야? 이더리움이랑 무슨 상관이야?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틀렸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생태계가 커지면 당연히 시바이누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더리움이 방향을 잡으면 시바이누가 레버리지로 움직입니다. 오늘은 이 연결고리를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과 시바이누 같은 생태계 안에서 움직이는 두 개의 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이더리움부터 볼게요. 이더리움을 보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부터 봐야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뭔가요? 디지털 금입니다. 가치 저장, 매크로 헤지 자산, 안전하게 보관하는 용도입니다. 그렇다면 이더리움은 뭘까요? 웹3의 운영체제입니다. 대부분의 DeFi, NFT, 게임, 레이어 2가 이더리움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EIP 1599 업데이트 이후 가스 소각 구조가 생겼습니다. 네트워크를 많이 쓸수록 ETH가 많이 소각됩니다. 디플레이션 자산 성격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새로운 토큰, 새로운 생태계 대부분은 여전히 이더리움과 EVM 호환 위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도 당연히 예외가 아니었죠. 그렇다면 시바이누는 왜 이더리움 위에서 태어났을까요? 시바이누는 ERC20 토큰입니다. ERC20이 뭔데? 쉽게 말하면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서 돌아가는 표준 토큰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이더리움의 보안, 인프라, 유동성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장점이 뭐냐면 대형 거래소 상장이 굉장히 쉽습니다. 즉시 유동성 풀을 만들 수 있고 메이저 지갑하고 DeFi 연동도 바로 됩니다. 만약 시바이누가 자기만의 독립적인 체인으로 시작을 했다면 어떨까요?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거래소 상장도 힘들었을 거고 유동성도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따로 노는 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 인프라 위에 올라탄 밈 커뮤니티 자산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시바리움은 어떤 포지션일까요? 이더리움의 한계가 뭘까요? mainnet 수수료가 비싸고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L2, layer 2입니다. 여러가지 L2들이 나왔고 여기에 시바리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시바리움은 시바이누 전용 레이어 2입니다. 저렴한 수수료로 빠르게 처리할 수 있고 여기서 발생하는 활동 일부가 시바이누의 소각과 연결이 됩니다. 정리하면 이겁니다. 이더리움의 확장성 트렌드 안에 있는 수많은 레이어 2 중에서 시바이누 브랜드를 걸고 나온 체인이 바로 시바리움입니다. 그렇다면 소각 구조는 어떻게 다를까요? 이더리움부터 볼게요. EIP 1599 이후 가스 사용량이 많을수록 이더리움이 소각됩니다. 네트워크를 많이 쓸수록 공급이 줄어듭니다. 디플레이션 압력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시바이누는요? 초기 1000조 개까지 발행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대규모 소각이 있었고 시바리움 수수료 커뮤니티 번을 통해 유통량이 점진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네트워크가 많이 쓰일수록 희소성 서사가 강화되는 구조입니다. 인사이트는 이겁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커질수록 그 위에 올라탄 시바이누 생태계에도 간접적 수혜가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 사이클에선 어떤 순서로 움직일까요? 일반적인 패턴을 보겠습니다. 1단계 비트코인이 먼저 움직입니다. 2단계 이더리움과 메이저 레이어 1이 따라옵니다. 3단계 레이어 2와 인프라 토큰들이 움직입니다. 4단계 밈 커뮤니티 테마 코인이 터집니다. 시바이누는 어디에 있을까요? 4단계입니다. 이더리움이 움직인 뒤 EVM 생태계에 돈이 돌기 시작하면 그 중에서 스토리가 가장 강한 밈이나 커뮤니티 토큰으로 유동성이 튑니다. 시바이누 포지션은 이겁니다. 이더리움 생태계 돈이 한 바퀴 돌고 난 뒤 마지막에 터지는 고베타 섹터 중 하나. 자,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이더리움은 기본기입니다. 포트폴리오 코어 자산입니다. 인프라 성장, DeFi, NFT, layer 2 생태계 확장에 따른 베이스 수익을 가져갑니다. 시바이누는 레버리지입니다. 낮은 비중으로 가져가는 레버리지 티켓입니다. 이더리움, 시바이누, 밈 시장이 동시에 달궈질 때 훨씬 큰 변동성과 수익률을 노립니다. 전략적 조합은 이겁니다. 이더리움으로 시장 전체 방향에 베팅하고 시바이누로 그 안에서 과열 구간의 베타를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여기까지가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관계입니다. 시바이누를 따로 떼어보면 그냥 변동성이 큰 밈코인처럼 보이지만 이더리움 관점에서 보면 시바리움, 소각구조, 커뮤니티 레버리지가 겹친 EV 생태계의 끝단 레버리지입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이더리움이 방향을 잡아줄 때 그 끝에서 가장 크게 증폭되는 자산 중 하나가 시바이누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건 그냥 뉴스에 불과할 뿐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할 시바이누가 상승할지, 내가 시바이누를 들고 있으면 수익을 보는 게 맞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를 아주 쉽고 확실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를 정말 확실하게 이해를 하려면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시바이누의 구조 자체입니다. 시바이누는 시간 누적형 구조입니다. 초기 발행량이 1000조 개였습니다. 현재까지 약 410조 개 이상이 소각이 되었는데요. 지금 공급량은 약 589조 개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on-chain 거래, 시바리움 커뮤니티의 주도 소각으로 공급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 소각 메커니즘은 조금 뻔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각 얘기를 했죠. 근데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메커니즘이라는 거예요. 희소성을 따지는 겁니다. 마치 명품이 비싼 이유가 희소성 때문인 것처럼요. 근데 소각 메커니즘은요, 누적 구조라는 점입니다. 체감 가능한 희소성의 변화는 단기 캔들 몇 개가 아니라 수년 단위의 시간이 지나야 드러납니다. 소각, 희소성 스토리를 믿고 들어간다는 것 그 자체가 애초에 장기 프레임을 전제로 하는 투자입니다.
단기 캔들이 아닌 시간을 만드는 시바이누의 명품화입니다. 그리고 시바이누는 단순 밈이 아닙니다. 이제는 3종 토큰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시브는 메인 토큰이고 본은 거버넌스와 가스비로 쓰입니다. 리시는 로열티와 리워드에 사용됩니다. 거기에 시바스왑이라는 DeFi 플랫폼도 있죠. 유동성 공급, staking, farming, NFT 거래까지 on-chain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바워시 NFT, 메타버스 게임 프로젝트까지 진행 중입니다. 이런 인프라와 콘텐츠는 뉴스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1년, 3년 이상 프로젝트와 유저가 얼마나 쌓이느냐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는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시바리움은 어떤가요? 시바이누 레이어 2 네트워크인 시바리움은 출시 이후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십억 건, 누적 transaction이 이미 수십억 건을 넘어섰습니다. 수천에서 수만 건, 일일 transaction도 구간마다 급등하는 패턴입니다. 수백만 달러, 반면 TVL, 예치된 자산 규모는 아직 수백만 달러 수준의 초기 단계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네트워크 채택은 이미 시작됐지만 큰 자본과 DeFi money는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은 상태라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현재 상황은 네트워크 채택이 시작되었고 사용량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향후 1에서 3년 동안에는 DeFi 자본의 본격 유입이 예상되고 수수료 기반 소각이 가속될 겁니다. 장기 가치로 보면 시브의 가치 반영은 장기 테마 완성 단계에서 이뤄집니다. 채택 확대, 자본 유입, 시바리움 수수료 기반 소각이 시브의 가치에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시점은 자연스럽게 향후 1에서 3년 이상을 보는 장기 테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지표가 있습니다. on-chain 기준으로 시브의 보유주소 수는 150만 개 이상입니다. 2021년 이후 내내 가격 등락과 상관없이 홀더의 숫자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해왔습니다. 특히 100만 달러 이상 시브를 보유한 고래의 주소 수가 최근 1, 2년 사이에 뚜렷하게 증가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뭘까요? 시바이누가 한 번 유행했다 사라지는 단기 alt가 아니라 불장과 하락장을 몇 번 겪으면서도 커뮤니티와 자본이 축적되고 있는 자산이라는 신호입니다. 커뮤니티와 홀더 베이스가 쌓이는 구조는 본질적으로 단기 테마가 아니라 사이클 단위의 장기 게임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사용 측면을 볼게요. 시바이누는 단순 가격 투기용을 넘어서 다양한 결제 솔루션과 연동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여러 결제 업체, 온라인 상점들이 시브의 결제를 지원하면서 실제로 쓸 수 있는 코인이라는 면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실사용과 결제 채택은 어느 날 갑자기 10배가 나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점포와 서비스 수가 매년 조금씩 늘어나면서 네트워크 효과가 서서히 커지는 장기 변수입니다. 결제와 실사용 스토리를 보는 순간부터 시바이누는 단기 가격이 아니라 3에서 5년짜리 채택 곡선을 함께 보는 장기 자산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대규모 공급과 장기 소각 구조, 멀티 토큰, DeFi, NFT, layer 2 생태계 확장, 시바리움 사용량 증가와 초기 단계 자본 유입, 홀더, 고래수의 장기 우상향, 실사용 결제 채택이라는 느리지만 강한 변수, 이 모든 요소를 합치면 시바이누는 단순히 단타복권으로 보기엔 너무 많은 것들이 시간을 먹고 자라는 방향으로 설계된 코인입니다. 그래서 시바이누는 최소 한두 번의 큰 시장 사이클, 3에서 5년 이상을 바라보는 장기 옵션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통장 잔고를 확인하면서 3년 뒤에나 오른다고? 그동안 나는 어떻게 버티라는 거야? 그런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시바이누는 장기 투자로 가져가야 하지만 장기 이전에 수익을 내야 할 코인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올해 안에, 내년 초에, 1년 안에 실제로 돈이 되는 코인을 말이죠. 여러분, 새벽 6시 알람이 울립니다. 출근 준비를 하고 하루 종일 일하고 가족들을 돌보고 가장의 무게를 짊어지고 매일 반복되는 하루. 그런데 통장 잔고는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단지 정보와 타이밍이 맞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단기적 수익을 위한 코인의 내용을 담은 비공개 영상과 코인 선정을 위해 제가 직접 수년간 취업하고 분석했던 PDF 자료까지 직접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공개 영상을 만들고 따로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의 자료, 선정한 코인을 불법 리딩방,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신청하고 댓글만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신청 링크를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첨부해뒀습니다. 편의를 위한 링크로 PC에서 누르시면 신청 페이지로, 모바일은 문자로 자동 안내됩니다. 만약 어려우시다면 그냥 여기 밑에 있는 제 번호 010-2731-9655 여기로 연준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영상 신청 또는 자료 신청이라고 댓글을 적어주세요. 답글 직접 달아드리겠습니다. 저는 유료방을 운영하지도 않고 불법 유료방도 아니고 금전 요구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새벽 6시에 일어나는 그 성실함, 가족을 위해 버티는 그 인내심, 그것들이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 바로 댓글 남기고 링크 클릭하거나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